안녕하세요. 제 채널은 누구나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데이터를 말씀드리면서 공시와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영상 속의 내용들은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자료에 물어 찾아보시면 되고요. 엑셀 데이터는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매주 1회 이상 업데이트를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라떼 이상 회원분들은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도 참여 가능하시고 엑셀 다운로드 링크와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 주소 링크는 멤버십 회원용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사투자자문 법령으로 인하여 댓글 기능을 정지해 놓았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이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반도체 이제 다 비웠다 라고 하는 영상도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를 다 피우고 나서 이제 다른 종목들로 열심히 이제 플레이 한 다음에 최근에 이제 반도체를 서서히 좀 볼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좀 생기고 있어요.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삼성전자를 사자 이런 얘기는 아니고, 삼성전자가 내려가면서 같이 끌려간 회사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 회사들 중에서 그래도 반등할 만한 요인들이 있는 거 있으면은 보는 게 낫지 않겠냐 이런 이제 주장을 하고 싶은 거고, 이건 disclaimer고요. 이거 재밌게도 디램의 이제 판가가 좀 올랐어요. 이번에 10월 달에 11치 수출 데이터에서 디램 수출 판가가 올랐는데 이걸 가지고 당장 낙관적인 해석을 하긴 좀 애매해요. 왜냐면 지역별로 이제 수출을 좀 쪼개서 보니까 중국 쪽으로 일평균 수출 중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서 판가가 좀 튀었어요. 그럼 중국이 왜 중국으로 들어가는 수출에서 왜 판가가 튀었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아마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중국이 한국산 HBM을 좀 사재기 하고 있다. 그래서 뭔가가 약간 이 판가가 높은 것들이 지금 이제 이게 더 이상 가져가지 못하게 할까봐 중국이 좀 땡기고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이제 지속될 거라고 좀 생각하기는 어렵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수출 데이터가 엄청나게 이제 뭔가 반전을 일으킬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고, 오히려 이제 이 반도체에서 과거 이제 수출 판가 증가율이 YY로 이제 한 100% 넘어가게 되면 이 단기 꼭지의 어떤 그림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여전히 이제 피크 아웃을 걱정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HBM은 어쨌든 시장의 생각이랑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가져오고 있는 하이닉스의 그 일평균 수입 중량이죠. 일평균 수입 중량은 그래도 좀 견조하게 또 올라오고 있어요. 그 말은 뭔가가 여기서부터는 HBM 쪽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도 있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살펴볼 건데, 우선 당장 그 눈여겨보고 싶은 거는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이제 24일날 실적 발표하면서 레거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HBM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CAPEX 투자를 다시 늘릴 계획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게 확인이 되면은 이제 HBM 관련된 CAPEX 투자 관련된 종목군들, 소부장은 플레이 할 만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는 이번에 이제 31일날 컨콜을 하면서 시장에서는 뭘 우려를 하고 있냐면, 이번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기대에 못 미치는 쇼크의 구조가 나왔고, 2024년 4분기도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보다는 더 낮은 어닝 쇼크가 예상되고 있는 상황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널리스트가 야, 이거 3분기 실적이 안 좋아진 것 때문에 4분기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는 로직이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항간에서 시장에서 이제 두려워하는 거는, 야, 너네 혹시 손실 잡아야 되는 거 좀 미뤄서 4분기 때 인식하는 거 아니냐. 아마 그런 질문들이 10월 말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가 계속 떨어지니까 반도체 쪽이 아예 초토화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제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가 더 떨어질 수 있는 로직이 있나 없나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데, 우선 시장의 어떤 제가 보고 있는 이 지표들 중에서 Fear and Greed Oscillator는 한 절반 정도 빠졌고, 뭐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 있는데, 이번 달 말 정도 되면 반도체를 좀 사보고 싶다라고 하는 지표의 모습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 말이 아니더라도 당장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반도체가 과매도권으로 들어가고 있는 소부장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조금씩 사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제가 뭐냐면, 일단 rock bottom으로 들어가는 valuation으로 서서히 진입을 하기 시작했다. 얘가 이제 BPS 상으로 한 55,000원, 56,000원 정도가 PBR 1배예요. 확정 실적 기준으로. 그러면 지금 59,300원이니까 여기서 한 조금만 더 빠지면은, 아니면 뭐 지금부터 이제 그 락바텀 구간으로 서서히 들어갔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미국 시장에서 그 엔비디아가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주가의 모습, 그리고 TSMC의 그 최근 매출 발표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HBM 쪽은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레거시 쪽이 결국 문제인데, 레거시 쪽은 올해 연말까지 재고 소진이 필요하니까 삼성전자가 연말까지 반등할 가능성은 제한적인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4분기 실적도 생각보다 더 나쁜 영업이익을 발표할 가능성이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시장은 그걸 다 보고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데, 결국 이제 삼성전자가 들고 내려가니까 다른 이제 소부장들도 같이 끌려나가던 그 시절이 끝나냐 안 끝나냐, 저는 그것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뭐 섹시하지 않으니 반도체를 막 시가총액 비중만큼 살 생각은 없고, 다만 반도체를 지금 다 비워놨다가 이제는 뭐 소부장 쪽으로는 조금씩 반등을 노려볼 기회가 있지 않겠냐. 왜냐하면 그 로직이 된다고 하려면 하이닉스가 HBM 쪽은 문제없어, HBM 쪽은 CAPEX 투자 그대로 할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해주기만 한다면 저는 이제 HBM 관련된 반도체 소부장들, 반도체 장비 회사들은 좀 플레이 해볼 만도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냐면, 이 삼성전자가 과거에 이제 PBR이 1배 수준 정도 되면은 락바텀 구간에 들어오게 됩니다. 과거에 지금 현재는 이제 PBR이 0.9배랑 이게 1.1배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쭉 이제 파일로 조사를 해보니까 0.8배나 12개월 forwarding 기준으로 PBR이 0.9배 언더에 됐던 적들이 조금씩 있어요. 지금 12개월 forwarding 기준으로는 1배 언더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구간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를 막 적극적으로 플레이하기가 애매한 거죠. 외국인들이나 기관 투자자들도 야, 이거 4분기 실적도 11조 이거 안 나올 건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시장에서 이제 막 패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막말로 PBR 1배까지 떨어지면, 확정 실적 기준으로 PBR 1배까지 떨어지게 되면, 이게 PBR 1배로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게 되면 확정 실적으로 삼성전자가 PBR이 가장 낮았을 때 연간 단위로 보게 되면 PBR 1배 언더에 썼던 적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정말 안 좋은 구간에서는 지금 스마트폰 안 좋죠, D램 안 좋죠, HBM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PBR 1배를 터치할 수 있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생각하니까 6만원대 이상에서는 막 갖다 외국인들 갖다 셀이 부은 것 같고, 지금부터는 이제 PBR 확정 실적 기준으로 1배 수준으로 들어가고 있는 구간이니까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점차 추가적으로 더 빠지더라도 빠져봐야 한 5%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동안 이제 삼성전자가 떨어지면서 다른 소부장들을 끌고 내려왔다면 지금부터는 소부장들을 끌고 내려오지 않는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리고 시장의 어떤 리스크도 어느 정도 절반 정도 지났으니까, 그리고 미국 시장이 신고가 가고 있다는 점들을 고려하면, 아, 그럼 소부장들을 좀 플레이 해보자. 그리고 그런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게 하이닉스 컨콜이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이제 다른 장비 회사들, 미국 장비 회사들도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그런 실적 발표들을 좀 보면서, 그리고 반도체를 비중을 좀 늘릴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 서서히 왔다. 그리고 HBM 쪽에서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입 중량이 있지 않겠냐. 발생하고 있으니까 이게 20일치 수출 데이터가 나오면 좀 더 확연할 것 같거든요. 그럼 한 21일쯤 되면, 21일에다가 하이닉스 24일쯤 되면, HBM 관련된 장비 회사들은 그래도 2025년도 CAPEX 투자가 있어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장비 회사들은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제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 또 뭘 보고 있냐면, 이번 달 28일에 애플에서 28일에 그 애플 인텔리전스가 발표가 돼요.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는 야, 이거 내년에 AI 쪽도 그래도 좀 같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뭐 HBM도 마찬가지고 on-device 쪽도 시장에서 이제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기대감이 있을 수 있는 게 이달 말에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하이닉스 실적 발표랑 삼성전자 실적 발표 그리고 인텔리전스 이런 것들 그리고 수출 데이터 이게 몇 개 조합해서 보게 되면 그리고 valuation, 삼성전자의 valuation을 보면 아, 이제 빠진 만큼 빠졌네. 뭐 과거 역사상 보게 되면은 뭐 삼성전자 이제 빠져봐야 한 5% 정도 더 빠질 수 있겠는데 물론 이제 반등은 모르겠다. 나는 삼성전자 반등에 기대하고 있지 않다. 다만 삼성전자가 같이 끌고 내려간 억울하게 빠진 소부장들이나 좀 플레이 해보자. 이렇게 지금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다음 주에 당장 소부장을 사자 이런 얘기는 아니고 이제 몇 가지 이제 허들들을 봐야 되겠죠. 이제 다음 주에 반도체, 미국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고 램리서치랑 ASML이 있고요. 그 다음에 TSMC 실적 발표도 좀 보고 그 다음에 CAPEX 계획 같은 걸 보고 그러면 HBM에 대해서 윤곽이 좀 드러나니까 HBM 쪽은 그래도 장비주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는 겁니다. 그나마 이제 뭐 시장에서 만약에 본다고 하면 뭐 이런 것들 볼 수 있겠죠. HPSP의 경우에는 이제 그 하이닉스 쪽에서 CAPEX 투자를 할 때 여기 이제 D램 쪽으로도 이제 더 침투를 할 수 있고, 게다가 이제 HPSP의 주력 고객사가 어차피 TSMC니까 TSMC가 이제 capa를 늘리게 되거나 이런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뭐 HPSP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선호할 만 하겠네 이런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리노공업 같은 경우가 이제 반도체 그 on-device 쪽에서 이제 스마트폰 관련인데 결국 이제 애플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애플과 관련된 플레이가 시장에서 이제 리노공업 같은 거는 이제 플레이 할 생각을 좀 하겠죠. 뭐 거꾸로 생각한다면은 야, 이거 12월 28일에 이거 나올 때 시장에서 아마 리노공업 기대하고 지금 막 사겠지? 그러면 12월 28일 이벤트 나오기 한 2, 3일 전에 리노공업 나는 일단 1차적으로 차익 실현 해야지. 뭐 이렇게 역으로 이제 플레이 할 수도 있겠고요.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티에스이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억울하게 빠진 케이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이제 D램으로 probe card가 이제 확장되고 있으니까 이거는 따로 이제 그 침투가 더 되고 있는 그림으로 아마 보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ISC도 좀 살펴보려고 해요. 어차피 반도체 쪽 다 빠지면서 같이 빠진 건데 이렇게 신규 고객사향으로 이제 AI, ASIC 그 테스트, 소켓 테스트 이런 것들도 좀 좋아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수출 데이터에서도 소켓 관련된 수출 데이터들이 4분기 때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구글이랑 아마존인 것 같은데 요쪽 관련해서 뭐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그로스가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이 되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삼성전자가 가장 이제 실적 발표에서 이 반도체 쪽을 다 같이 이제 끌고 내려가는 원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원흉이 더 이상 빠지지 않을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고, 반등은 모르겠고 나머지는 자체적인 어떤 각자 도생으로 모멘텀이 있으니까 좀 볼만한 것들이 있지 않겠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다음 주, 그러니까 10월, 지금 제가 10월 13일 날 찍고 있는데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소부장도 가만히 조금씩은 채워 넣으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논리가 시장에서 워킹하면서 맞다라고 생각하면 비중을 더 확대하는 그런 전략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